첫 번째로 사용할 베이스는요, 에뛰드하우스 애니쿠션 크림 필터 베이지 컬러입니다. 얘는 사용해봤을 때 안에가 그물망으로 생겨서 고르게 분포하기 좋더라고요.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정말 얇고 투명하게 표현이 돼서 데일리로 그냥 간편하게 바르거나 여름철에 나는 얇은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쿠션이에요. 제가 한동안 얼굴에 뾰루지가 엄청 많이 났는데 그게 좀 가라앉으면서 최근에는 이 쿠션 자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쿠션이 무거운 느낌이 없어서 나쁘지 않더라고요. 에뛰드하우스 픽스앤픽스 파우더 픽서입니다. 로드샵 파우더 중에서 꽤 가벼운 편이고 용량도 정말 많고 가성비 좋아요. 근데 요즘에 이 파우더를 정말 마음 놓고 막 쓰고 있거든요. 양이 잘 줄지 않는다는 거? 퍼프에 묻어있는 걸 브러쉬에다 살짝 덜어서 얼굴 외곽부터 가볍게 쓸어줄게요. 그다음에 눈이나 코 부위처럼 피부가 얇고 예민한 부분은 가볍게 얹어주면서 파우더를 꼼꼼하게 메꿔줄게요. 우리 열심히 파운데이션을 올렸는데 파우더 쓸다가 피부가 이렇게 스크래치 난 것처럼 긁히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최대한 모가 풍성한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피부에 가볍게 쓸어주거나 피부가 예민하고 얇은 부분에는 툭툭 얹어주는 게 더 좋아요. 자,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에뛰드하우스 청순거짓 눈썹결 틴트 브로우 1호 내추럴 브라운입니다. 삼지창처럼 세 가닥으로 나눠져 있는 아이브로우인데요. 원래 그동안은 제가 항상 정말 얇은 아이브로우를 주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얘를 쓰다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요즘엔 얘를 또 자주 쓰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조절하는 게 어렵기도 한데 각도만 잘 맞춘다면 정말 편하고 오히려 더 눈썹을 깔끔하게 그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앞부분은 꼭 아래에서 위로 그어주면서 이 앞부분이 자연스러워야지 눈썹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린 듯 하면서도 원래 내 것 같은 눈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휴지나 종이에 살짝씩 양 조절을 해보시거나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 음영 메이크업이나 데일리로 활용도가 높은 아이섀도우를 같이 추천을 해보려고 해요. 이건 에뛰드하우스 캐시미어핏아이즈 피치허니휘핑크림입니다. 무펄의 베이지 컬러인데 살짝은 핑크톤이 조금 더 돌아요. 그래서 무난무난하게 톤 상관없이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베이스를 깔아줄 때는 최대한 스킨톤에 가깝거나 약간의 저만의 팁이 있다면 살짝은 핑크톤이나 살구톤이 도는 컬러를 많이 선택을 하거든요. 피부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혈색이 조금 더 돌아 보이게 할 수 있고요. 처음부터 음영감이 강한 브라운 컬러를 빡 넣어버리면 눈이 잘못하면 좀 퀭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처음 까는 베이스는 눈을 떴을 때 눈 두덩이 위치까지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에뛰드 하우스에서 새로 나온 아이섀도우인데 그 아이섀도우 중에서 피치 허니 휘핑크림 <laughs> 이름도 너무 예쁘죠? 피치 허니 휘핑크림 요거 제일 베이스 첫 단계로 쓰기 괜찮은 아이섀도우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약간의 음영감을 넣어줄 수 있는 아이섀도우를 써볼게요. 에뛰드하우스 캐시미어핏아이즈 가나슈 인텐소입니다. 이 아이섀도우는 그냥 부드러운 초콜릿 색상이라서 블렌딩용이나 그냥 음영을 가볍게 넣어줄 때 데일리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섀도우입니다. 순한 느낌보다는 약간 세련되고 이렇게 찌릿하게 째려보는 느낌처럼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가나슈 인텐소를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요. 눈을 이렇게 뜬 상태에서 자신이 아이라인을 그릴 위치를 먼저 모양을 잡아줄게요. 눈을 개슴츠레 뜬 상태에서 쌍꺼풀 라인이나 아니면 자신이 그리고 싶은 위치까지 라인을 연결시켜줍니다. 눈 underline도 같이 연결시켜줄게요. 눈꼬리를 올려줄 때는 아몬드형 눈매로 올라가야지 더 예쁘게 연출이 가능해요. 우리가 사람 눈이 가장 이상적인 눈 모양이 아몬드형 눈매거든요. <laughs> 아이라인 그릴 때나 아이섀도우 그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눈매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아몬드형 눈매처럼 올려주시면 돼요. 아몬드를 떠올리면서 <laughs> 메이크업을 많이 해요. 아몬드가 어떻게 생겼지? 우리 전에 강아지상 메이크업 영상에서 쌍꺼풀 수술하는 방법을 같이 해봤잖아요. 그 방법을 응용한 메이크업입니다. 그 다음에 눈 앞머리도 살짝 트여줄게요. 눈꼬리랑 눈 앞에를 채워줄 때는 눈동자 가운데는 비워주셔야지 더 시원하고 커 보이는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 에뛰드하우스 슈퍼슬림 프루프 펜슬 라이너 2호 브라운입니다. 눈꼬리랑 점막 부분만 조금 더 날렵하고 섬세하게 아이라인을 채워줄게요. 자, 다음으로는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요거는 엘라시아 속눈썹 4호입니다. 얘를 두 칸씩 잘라서 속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저는 두 칸씩 잘라서 붙여줬을 때가 눈매 굴곡에 제일 자연스럽게 잘 맞더라고요. 우리 눈매 굴곡은 동그랗게 생겨서 타원형이잖아요. 자, 이렇게 속눈썹 붙여주고 반대쪽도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으로는 에뛰드하우스 래쉬 펑컬 픽스 마스카라 블랙으로 속눈썹 뿌리만 가볍게 올려줄게요. 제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따로 놀면 안 되니까 속눈썹 뿌리만 가볍게 올려줘서 마스카라 액이 접착제 역할을 해주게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선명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겠죠. 뭔가 핑크핑크한 소녀소녀한 느낌이죠. 에뛰드하우스 드리밍 스완 아이앤 치크 3호 아라베르스크 로지입니다. 이름은 좀 어렵네요. 아라베르스크 로지. 귀여운 게 안에 모양도 이렇게 있어요. 발레리나 모양.
자, 이렇게 블러셔를 넣어주고요. 쉐딩도 해볼게요. 쉐딩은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솔솔 말린 솔방울을 써줄게요. 콧대부터 이렇게 세워주는 겁니다. 약간은 코가 둥글면서도 짧아 보이게 쉐딩 넣어줄게요. 얼굴 외곽은 우리 스틱으로 깎아줄 건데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101 스틱 컨투어 듀오 5호 중에서 조금 밝은 브라운으로 깎아줄게요. 자, 얼굴에 바로 이 스틱을 가져다가 놓으면 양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 퍼프를 사용해 줄 거예요. 자, 반만 예쁘게 칠해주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스틱을 쓰는데 스틱을 얼굴에다가 놓고 블렌딩 시키기 어렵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밀착력도 높일 수 있더라고요. 특히 여름철 땀이 많을 때는 이 방법 사용하는 거 추천해요. 자, 얼굴 외곽에서 안쪽까지 조금 깊이감 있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퍼프에다가 묻히면 양 조절하기 정말 쉽더라고요. 밀착력을 조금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립스틱을 발라줄 건데요. 에뛰드하우스 디어마이매트틴팅립스톡 셀럽 레드입니다. 쨍한 레드빛이라서 여름에 잘 어울릴 색상이고요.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발라줄게요.